우리 어디 왔어요?
둘리박물관.
둘리박물관 가서 우리 재밌게 놀자. 가자! 거기 좀 더. 그쪽으로 더. 더, 더, 더 들어가. 더, 더, 더. 됐어. 찍어줄게요. 하나, 둘, 셋. 찰칵. 이쁘게. <laughs> 아이돌 언니 포즈. 됐습니다. 들어가요.
네, 이거는
아, 이거는 눌러주세요. 와! 여기 엄청 넓다. 여기 먼저 가볼까? 오! 이게 뭐야? 삐야, 삐야, 깐따, 삐야. 해충이 나타나다니. 이 녀석. 더 눌러, 더 눌러, 더 눌러. 더 눌러. 던진다. 오, 윤서가 던졌어. 아빠도 같이 해야겠다. 던져라. 던져라. 내가 맞추겠다. 오, 물리쳤어. 없어졌다. 성공. 하이, 하이파이. <laughs> 쉬었다가 버터와플 먹을래? 아니면 하리보 먹을래? 뭐 먹을래? 하리보 꺼내줄까요? 알았어요. 자, 하리보 먹어요. 윤서 여기 어때?
재밌어.
재밌어? <laughs> 어? 윤서야, 저쪽에 둘리가 메롱한다. 그지? 둘리를 보게 될 줄이야. 우리 기다려서 같이 사진 찍을까? 어? 그럴까? 그래. 옆에 가서 서봐요. 손잡고. 아, 사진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찰칵. 다시 찰칵. 됐다. 안녕하고. <laughs> 안녕하고. <laughs> 어땠어? 사진 찍으니까? 좋았어?
그렇지, 잘한다. 됐다. 성공. 잘했어요. 모두 물리쳤대요. 굉장해요. 가자 이제. 자, 가만히 있다가 세게 돌려봐. 돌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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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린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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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춤춘다. 안에 봐봐. 안에 봐봐, 춤춰. 우와, 신기하다. 안에 춤추는 거 봐. 그치? 춤춰, 춤춰, 춤춰. 3층.
저기로 가자.
저기 먼저 가볼까? 가보자. 여긴 뭐야? 드림 스테이지네. 자, 들어가봐요. 뭐야, 옆에가 뚫려 있었잖아. 출동! <laughs> 여기서 나오네. 아니, 미끄럼틀을 걸어서 내려오시면 어떡해요?
다시 다시.
<laughs>
다시 다시. 다시 해봐.
봤어. <laughs> 우다다다다다다다다.
봐봐.
오, 엄청 높이 올라왔어. 아이고, 아이고.
그치?
오, 여기는 유령버스래, 유령버스. 유령 나올지도 모르는데 괜찮겠어? 안 무서울까? 무서우면 어떻게 해야 돼?
아빠한테 가야 돼.
<laughs> 아빠 손 꼭 잡아.
근데 같이 먹고 싶어.
알았지? 아.
아빠 미미.
저기는 하얀색이 머리카락이 없네. 대머리 아니야, 대머리? <laughs> 윤서는 대머리인가? 윤서는 대머리 아니야. 아니야?
아니야.
너 아빠가 봤는데. 아기 때 너 대머리였던 거 아빠가 봤는데.
나 아기 때 때문이었어. 지금 아니야.
<laughs> 맞아, 지금은 아니야.
역사되지 마.
승객 여러분, 반갑습니다.
옆에도 있어.
여러분은 얼음여행 유령버스에 탑승하셨습니다. 모두 안전벨트를 잘 맸겠지요? 자, 출발!
버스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.
아하! 목소리 에너지가 필요하겠군.
목소리 에너지가 필요하대.
승객 여러분, 제가 하나, 둘, 셋 하면 유령버스 출발하고 외쳐주세요.
외칠 수 있겠어?
자, 하나, 둘, 셋!
이런 버스!
유령 버스 출발!
이렇게 에너지가 작아서는 얼음여행커녕 냉수발도 못 가겠는걸.
아직 모자르대. 기다려봐.
자, 다시 한번. 하나, 둘,
유령 버스 출발! 간다. 간다. 오, <laughs> 오, 움직여. 의자가 움직여.
적혀 있지만 늘 기다리고 있습니다.
아까 봤지? 가시고기.
보시다시피 먹이를 삼켜도 소화를.
내리자.
됐다. <laughs> 천천히, 천천히. 나옵니다.
아빠, 지금 밤에는 좋겠어요, 나.
왜?
돌려봐.
어? 졸려서?
응.
너 졸려? <laughs> 그래. 이거 먹고 이제 우리 집에 가서 저녁 먹자. 안녕.
응.
윤서야, 재밌었어? 다음에 또 올까, 여기? 나중에는 누구 데리고 오고 싶어?
엄마랑 가나이모랑 같이 가고 싶어.
<laughs> 그래, 알았어. 나중에 같이 가자. 안녕해.
안녕!
<laughs>